예, 안녕하세요. 토갓촌의 김헌수입니다. 현재 기온은 영상 2도. 2도지만 지금 햇살이 따숩게 비치고 있어가 벌들이 엄청나게 나와 놀고 있습니다. 따다가 머리 한 방 쌌습니다. 따가 봐라. 하늘도 보시면은 엄청나게 나와 놀고 있습니다. 봐라. 지금 벌들이 나와서 겨울 동안 참았던 똥들을 제 머리 위로, 옷 위로, 벌통 위로 다 누고 있습니다. 이거 보시면 이게 전부 다 똥입니다. 쭉쭉 긴 거 쾌변입니다. 보시면 이제 벌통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오케이. 열어보면은 이거는 이제 전기 가온한 지 15일차인 봉군입니다. 전기 가온이란 어떤 거냐면 이제 벌들을 따뜻하게 해줘서 이제 보일러죠. 사람으로 치면은 여기서 이제 열을 발산하고 있습니다. 이쪽 면에서요. 지금 보시면은 이거는 화분떡이라는 건데, 벌들이 이제 육아를 할 때, 즉 애벌레들을 키울 때 꿀과 화분과 물이 필요한데 이 시기에는 화분이 나올 데가 없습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직접 만들어서 대용품으로 주는 화분입니다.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밀랍을 끌어올리고 있거든요. 이 밀랍은 왜 끌어올리냐면은 이제 처음에는 이제 먹이장이었는데 산란할 공간이 부족하니까 이제 먹이들을 위로 쭉쭉 올리고 그 자리에 알을 까고 있습니다. 지금 또 그리고 지금은 벌통을 안 열어봐도 여기 이 화분떡을 먹냐 안 먹냐에 따라서 여왕벌의 유무를 알 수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여기 눌러볼게요. 눌러보면은 꽤나 많이 먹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벌통을 열어볼 것도 없이 여왕벌이 산란을 하고 있는 걸 알 수 있고요. 하여튼 지금 계속 똥 폭탄을 맞고 있어서 도망가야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